안녕하십니까. 요즘 우리는 장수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요. 어, 장수 건강에 제일 중요한 것은 복부 비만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문제가 복부 비만에서 출발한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 복부 비만이 좀 오지 않고 좀 날씬하게 그렇게 진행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참 요즘은 의료계의 큰 숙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이천 년 말에 어, 참 우리나라도 굉장히 어, 흥분 속에 기다려왔던 것이 이 genome study입니다. 그래서 유전인자, 이 만약에 유전인자가 완전히 다 정말 알려지고 우리한테 다 대열되면은 이제 의료 문제는 끝났다. 뭐 거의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기대가 컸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이천 년 초반에 이게 이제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그림이. 아, 그런데 그때 그 참 이 연구하는 그 팀장, 그 팀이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제놈에 대해서, 소위 유전인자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어, 흥분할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 유전인자 그 자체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어릴 적에 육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는다. 그 나머지는 뭐가 중요하냐? 내가 어떤 생활을 하느냐, 또 어떤 그 환경에서 우리가 좀 진행하느냐, 내 인생관이라든가 내 가치관이라든가 또 내 건강관이라는 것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쌍생아 여자분인데 한 분은 정말 건강 관리를 잘해가지고 패션 모델도 되고 뭐 잡지에 아주 대단한 인기 여인이 됐는데, 또 다른 짝은요, 이 사람은 뭐 생활이 엉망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막 살이 쪄가지고 도저히 이제 그 일반 생활도 못할 정도로 해서, 어, 이 병원에 입원을 해서 이 살 빼는 수술을, 어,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후성 유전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원래 타고나면서 엄마 배에서 태어날 때부터 내가 갖고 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태어난 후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유전인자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라. 문제는 내가 어떤 유전인자를 갖고 나더라도 그 생활 환경과 생활 습관을 잘 하면은 얼마든지 정말 좋은 건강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자들은 전부 그 유전인자에 모두 왕 몰려 있다가 최근에는 이제 어디로 가느냐? 이게 장내 세균에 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의학의 가장 큰 어, 숙제도 장내 세균입니다. 어, 그래야지 정말 이 장내 세균이 옳게 돼야지 정말 우리의 모든 그 건강이 어, 정말 균형을 맞게 어, 잘 이뤄낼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자들은 지금은 이제 장내 세균의 시대다. 뭐 이거를 우리가 잘 해놔야 된다. 때로는 우리가 장내 세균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익균, 어쨌든 우리한테는 유익한 겁니다. 예, 그게 이제 한 이십 퍼센트쯤은 이제 유익균입니다. 그 다음에 유해균도 있습니다. 이 해를 끼치는 균이 있어요. 이건 이제 많으면 안 되겠죠, 물론이죠. 어, 또 그게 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칠십 퍼센트 대부분은 소위 중간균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놈은요, 어, 아주 변덕스러워 가지고 그 장의 컨디션에 따라서 어떨 때는 유해균이 되고 해를 끼치는 균이 되고 또 어떨 때는 유익균이 되고 이익을 주는 그런 이제 균이 된다. 그렇게 이제 이 중간균을 우리가 어떻게 잘 좀 다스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잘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참 이 유익균은 장내 유독 물질을 어, 어, 정말 이, 이 빨리 배출을 해서 중화시키고, 어, 그렇게 해서 무독화 시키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이 장내를, 장안을, 어, 정말 산성으로 해서 면역력을 활성화시키는 이것도 전부 장내, 어, 세균의, 어, 역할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는요, 이런 이 참 이, 에, 중간균이 또, 또 이 날씬균이 있고 비만균이 있다. 뭐 이런 보고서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날씬균이 많아지면은 날씬해지는 겁니다. 또 그 대신에 비만균이 <laughs> 많아지면 이제 비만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제가 표를 하나 그렸습니다.
뭐 때문에 이 사람이 정말 건강을 해치고 결국은 사망하지 않으면 안 되겠느냐, 그런 걸 조사한 데 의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역시 생활 습관입니다. 이 사람이 평소에 어떻게 살았느냐. 아, 뭐 참 맛있는 고기나 먹고 운동을 하지도 않고 또 채식을 하지도 않고 뭐 이런, 어, 여러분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몇 가지 음식을 먹는 데 대한, 어, 그런 그 참, 어, 기초 자료가 있습니다. 이건 뭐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걸 잘 못 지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이 뭐냐면은 이 면역 증진 건강 다이어트라는 책을 하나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너무 그쪽에, 어, 정말 잘 못하고 있고, 요즘은 이제 뭐 부엌에 들어가는 사람이 온만만이 아닙니다. 뭐 누구나 뭐 나도 들어가게 되고, 뭐 우리 집에도 보면은, 어, 우리 손자 년도 보면 부엌에 이제 들어가야 되고, 뭐 이렇게 정말 참 모든 사람이 이제 조리사가 돼야 되고, 또 모든 사람이 이 음식을 재료를 먹으면은 또 어떤 결과가 된다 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 평소에 내가 좀 먹고 싶은 것도 때로는 좀 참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배불리 떵떵 두드려 가면서 먹거나 이것은 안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소식을 해야 된다. 이것도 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적게 먹자. 그게 심지어 이제 우리가, 어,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블루존 사람들은 <clears throat> 그 식사가 특징이 뭐냐? 소식입니다. 적게 먹어요. 그래서 참 뭐니 하더라도 이 생활 습관이 가장 우리 사생관을, 특히 저희 건강관을, 어, 좌우하는 요인이 된다. 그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배를 팔 푼만 채워라. 그렇게 팔십 퍼센트만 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게 바로 소식하라는 이야기죠. 그게 이제 그 참 건강, 어, 세계 오 대 건강 상수촌의 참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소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생활 환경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전적인 체질적인 요인도 물론 중요합니다. 어, 실제로 보면은 우리 주변에도 뭐 자기 마음대로 그냥 막 먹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건강을 잘 그 유지하는 이런, 어, 사람, 참 그 참, 어, 복된 사람이죠, 그야말로. 그 다음에 이제 참 이 제도적인 문제가 있는 것도, 어, 사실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표만 보더라도 여러분 여기에 건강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 자기 관리 책임입니다. 내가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건강과 행복과 그 다음에 장수, 여기까지를 삼박자가 같이 돼야지 비로소 이상적인 어, 정말 어, 건강 상태다. 저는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 사망 원인에 미치는 요인도 보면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최근에는 이 장내 세균의 활동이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여러분 다시 한번 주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